제백사십오 회 포천시의회 시정질의가 진행됐습니다. 포천시의 국장급 인사와 칠 호선 추진 과정의 예산 조달 방안 등에 대한 날카로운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연천군 신서면 민통선 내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야생 멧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된 건 연천에서만 열다섯 번째입니다. 의정부시가 이천삼십오 년 인구 오십삼만 명 달성을 목표로 정하고 도시 개발을 추진합니다. 의정부시는 경원선과 의정부 경전철 역사 주변을 집중 개발할 계획인데 내년 유월에 관련된 계획을 경기도에 승인 신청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이 내년부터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생존 수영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동식 수영장을 시범 도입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 시작합니다. 제백사십오 회 포천시의회 시정질의가 진행됐습니다. 포천시의 국장급 인사와 칠 호선 추진 과정의 예산 조달 방안 등 날카로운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구 일 열린 포천시의회 본회의에서는 포천시의 국장급 인사가 화두였습니다. 송상국 의원이 공정성에 관한 의문을 제기한 것. 지난 십일월 일일 국장 자리에 부임한 A 국장이 사십오 일 만에 명예퇴직을 신청했고 십이월 말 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월에 새 국장 인사를 단행해야 하는 상황. 해당 국은 삼 개월 동안 수장이 세 차례 교체되게 됐습니다.
우리시 공무원 인사의 가장 큰 주안점은 시민을 위한 인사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시 공무원 인사는 조직의 안정, 더 나아가 시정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업무 파악과 역량을 발휘할 기간을 충분히 고려해 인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시장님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이에 대해 박윤국 포천시장은 해당 자리에 대한 중요도는 인지하고 있고 개인 의사에 따라 명예퇴직을 하는 점은 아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시행착오 과정이 있지만 그 과정 속에 인재를 발굴하고 좋은 결과물을 가져오는 등 포천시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일천의 포천시 공직자가 다 똑같을 수 없듯이 개개인의 업무 추진 능력이 천차만별이고 성과물에 또한 확연히 차별되는 상황에서 해당 직위나 업무의 최적의 대상자를 배치하는 가능성이 엿보인다면 기회를 제공해 주어야 하는 것이 인사권자의 역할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밖에도 임종훈, 손세화, 박해혁 의원은 칠 호선 추진 과정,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주민 관련, 교통약자 이동 대책에 대해 질의를 이어나갔습니다. 제백사십오 회 포천시 의회 정례회는 십구 일 열린 시정질의와 이십 일 본회의를 끝으로 올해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연천군 신서면 민통선 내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환경부 소속 국립환경과학원은 이십 일 경기도 연천군 신서면 도밀리 민통선 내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연천에서 열다섯 건의 야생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진됐으며 전국적으로는 마흔여덟 건이 됐습니다. 이번 폐사체는 지난 십팔 일 남방 한계선 인근 산자락의 논두렁에서 관군 합동수색 중 발견됐습니다. 음주 후 차를 운전하던 오십 대가 관제 직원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연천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직원 A씨는 십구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비틀거리면서 주차된 차에 탑승해 이동하는 운전자를 음주운전으로 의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운전자를 확인하고 음주 측정을 한 결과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영사 퍼센트의 만취 상태였습니다. 연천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개소해 열두 명의 직원이 스물네 시간 관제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이천삼십오 년 인구 오십삼만 명 달성을 목표로 정하고 도시 개발을 추진합니다. 의정부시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이천삼십오 년 도시기본계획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목표 인구는 당초 목표치보다 팔만 명이 늘어난 건데요. 의정부시는 의정부역과 녹양역 등 경원선을 비롯해 의정부 경전철 역사 주변을 집중 개발할 계획입니다. 시는 공청회 등을 열어 시민과 시의회 의견을 듣고 보완한 뒤 내년 유월에 이 같은 계획을 경기도에 승인 신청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구 일 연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제십이 기 연천농업대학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졸업식에는 김광철 연천군수 등 각 기관장, 단체장과 졸업생 가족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연천농업대학은 각종 교육을 통해 기술과 경영 능력을 갖춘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제십이 기 연천농업대학은 친환경 농업과와 생활원예과 두 개 학과로 전문 강사를 초빙해 백여 시간의 이론과 실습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포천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지원 군부대 장병과 자원봉사자 구백여 명을 초청해 포천시 민군 화합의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일부 기념식에서는 ASF 방역에 기여한 오 군단과 육 군단, 팔 사단, 수기사 국군, 경찰서 등 관계자 총 여든두 명에게 ASF 방역 유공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이 부 음악회에서는 포천시 홍보대사인 가수 유현상, 임영웅 씨와 키썸 등 인기 가수의 화려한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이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바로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올해도 의정부에서는 지역 내 이웃을 돕기 위한 모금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에 김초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십 일 의정부시청에서 백 일간 사랑릴레이 뱉어잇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백 일간 사랑릴레이 뱉어잇기는 의정부시와 경기북부 사랑의 열매가 해마다 주관하는 이웃돕기 모금 행사입니다. 추위를 뚫고 찾아온 시민들이 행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의정부 지역에 있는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모여 이웃을 향한 따뜻한 온정의 손길을 전달합니다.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준비한 봉투를 모금함에 넣습니다. 나눔의 기쁨으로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착한 사람들한테요. 음, 너무 기뻐요. 저도요.
지난해 백 일간 사랑릴레이 뱉어잇기 행사에는 개인 사백여 명, 기업과 단체 삼백구십여 개소 등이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백 일 동안 모인 성금은 약 육억 칠천만 원. 성금은 의정부시와 의정부 열네 개 동에서 진행하는 각종 회의를 거쳐 기초 생계 지원이나 교육 자립 지원 등에 쓰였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모인 성금은 지역사회 내 지원이 필요한 개인이나 단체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정말 남을 위해서 이렇게 긴 행렬이 있다는 것이 의정부의 희망이고 또 밝음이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모금은 지난 시월 십사일부터 시작해 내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백 일간 진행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포천시 소흘읍 새마을부녀회가 사랑의 고추장 담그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소흘읍 새마을부녀회는 지난 구일 헌옷 수거 행사를 통해 마련한 수익금으로 식재료를 구입해 고추장 오십여 통을 담갔는데요. 부녀회는 잘 만든 고추장을 지역에 있는 독거노인, 차상위 계층 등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포천시 영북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이웃을 돕기 위해 사랑의 떡국떡 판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봉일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떡국떡 판매 행사에 필요한 재료비를 부담하고 판매도 직접 했습니다. 협의체는 행사에서 마련한 수익금으로 쌀을 구입하고 영북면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할 예정입니다.
유명 브랜드를 사칭해 만든 가짜 상품, 이른바 짝퉁을 밀수 판매한 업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명품 가방과 옷은 물론 성인용품이나 휴대전화 부품까지 다양했는데요. 대부분 온라인상에서 영업해 암암리에 팔려나갔습니다. 한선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겉으론 평범하게 보이는 휴대전화 수리점. 안에는 중국에서 만든 부품들이 가득합니다. 보기엔 별 차이 없지만 사실 검사도 거치지 않은 위조품. 싼 맛에 썼다간 배터리 폭발이나 감전의 위험이 있습니다.
비싸다고 그래갖고 뭐 잘 안 하는데 그걸 아시는 분들은.
일본에서 수입한 성인용품은 상표만 비슷하게 만들어서 인터넷에 내놨습니다. 정식 통관 절차를 거치지 않은 마사지 젤 오만여 개는 전국으로 팔려나갔습니다. 이 밖에 유명 명품 브랜드의 라벨만 달린 이른바 짝퉁들이 이렇게 중국이나 일본에서 들여와 암암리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회원을 모아 판매하는 수법을 보였습니다.
온라인상에다가 인터넷 사이트를 개설해가지고 전국으로.
위조된 밀수품을 유통한 일당 열두 명이 경기도 수사에 걸려들었습니다. 이들이 팔아치운 물건은 모두 오만 칠천여 개로 십오억 원 상당에 달했습니다.
정품과 비교해서 뭐 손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 정품과 위조품을 식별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적발된 업체는 상표법 위반 등의 혐의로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검찰에 송치될 예정입니다. 현행법상 관련 위법 행위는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경기주티비 한선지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이 내년부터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생존 수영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동식 수영장을 시범 도입합니다. 도교육청은 내년에 다섯 개 학교를 선정해 한 곳당 오천여만 원을 지원하고 이동식 수영장을 시범 운영한 뒤 확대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경기도 교육청은 비상시 물에 떠 구조대를 기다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생존 수영 수업을 진행해왔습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초등학교 삼 학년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한 생존 수영 교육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학년 전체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는 열네 개 시군을 대상으로 운행될 노선 입찰제 기반 경기도형 버스 준공영제 시범사업의 운송 사업자를 선정했습니다. 도는 시범사업 노선을 대상으로 제안서 평가위원회의 정성평가와 가격 정량평가 점수 등을 합산해 기존 업체 열세 개사와 신규 업체 세 개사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에 선정된 운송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친절기사 인증, 서비스 평가에 따른 성과 이윤 지급 등 세부적인 운영 방식에 대해 협상을 마무리하고 운행 준비 과정을 거쳐 내년 이월 준비가 완료된 노선부터 순차적으로 운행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경기도청 북부청사 경기평화광장에서 겨울 축제장이 열립니다. 경기도는 약 이 개월 동안 도민들의 여가 문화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겨울 축제를 개최한다고 지난 십팔 일 밝혔는데요. 축제장에는 대형 눈썰매장과 얼음썰매장, 스케이트장 등이 설치됩니다. 이용 요금은 천 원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 스쿨존 씨씨티비 설치율이 육 점 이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십이월 기준 경기 북부 열 개 시군 스쿨존은 총 천오십오 곳으로 이곳에 설치된 씨씨티비는 예순여섯 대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스쿨존 팔십육 퍼센트가량이 씨씨티비 미설치 지역이었습니다. 포천과 연천 등 접경 지역에는 초등학교 스쿨존에 씨씨티비가 한 대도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은 앞으로 오 년 동안 씨씨티비 미설치 스쿨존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금요일엔 낮에도 강한 바람과 함께 쌀쌀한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토요일에도 영하 칠 도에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건조하겠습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 보시죠. 추위는 일요일부터 점차 누그러들 것으로 보입니다. 월요일엔 서풍의 영향으로 낮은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오전부터 흐린 가운데 눈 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다만 평년보다는 기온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